Unit fifteen.
명령, 제안하는 말.
Lesson three. Don't eat the cake.
이번 시간에는 부정 명령문에 대해 알아보자. 상대방에게 뭐뭐 하지 마라 라고 지시할 때는 동사 원형 앞에 don't를 넣어서 don't 동사 원형 이렇게 나타내. 여기서 don't는 do not을 줄여 쓴 말이야. 예문을 보면서 자세히 살펴볼까?
Eat the cake.
이 문장을 그 케이크를 먹지 마라 라는 부정 명령문으로 바꾸려면
Eat.
동사 원형 앞에 이 말만 붙이면 돼.
Don't. Don't eat the cake.
이렇게 말이지. 아, 명령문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니까 그 앞에 don't만 붙이면 부정 명령문이 되는 거구나. 응, 어렵지 않지? 다음 예문도 보자.
Talk loudly.
이 문장도 동사 원형 앞에 이 말을 붙여서
Talk. Don't. Don't talk loudly.
이렇게 하면 큰 소리로 말하지 마라 라는 뜻의 부정 명령문이 되는 거지? 맞았어. 그리고 don't는 do not을 줄여 쓴 말이니까
Do not talk loudly.
이렇게 써도 되고. 그래미, 그럼 비동사 명령문은 어떻게 부정 명령문으로 만들어? be로 시작하는 명령문도 간단해. 동사 원형 be 앞에
Don't.
이 말을 넣어서
Don't be.
이렇게 쓰면 돼. 예문을 볼까?
Be sad.
be 앞에 don't만 붙여서
Don't be sad.
이렇게 하면 부정 명령문이 된다는 거지? 역시 루아야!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안다니까. <laughs> 그래미가 잘 알려준 덕분이지. 자, 한 가지 더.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지시하거나 부탁할 때 명령문의 앞이나 뒤에
Please.
이 말을 넣는다는 거. 지난 시간에 배워서 알고 있지? 부정 명령문의 경우도 마찬가지야. 뭐뭐 하지 말라고 부드럽게 말할 때도 문장 앞이나 뒤에 이 말만 넣으면 돼.
Please.
다음 예문을 봐봐.
Do not talk loudly. 이 문장 앞에 please를 붙여서
Please do not talk loudly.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고 부드럽게 말하고 있어. 이 문장은
Don't be sad.
이 문장 뒤에
Don't be sad, please.
please를 붙였네. 응, please 앞에 콤마도 잊지 말아야겠지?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까?
Open the window.
창문을 열어라 라는 뜻의 이 문장을 부정명령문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부정명령문은 don't 동사 원형으로 써야 하니까 동사 원형 open 앞에 이 말을 붙여서
Don't. Don't open the window.
이렇게 하면 돼. Great!